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이십구일 강원도청을 방문한 박승희 삼성전자 씨알 담당 사장 등 삼성전자 관계자와 면담을 했습니다. 삼성 측에선 박 사장을 비롯해 지영근 삼성물산 부사장, 최승훈 삼성전자 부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도에서는 김 지사와 삼성 출신 정광열 경제부지사, 원강수 원주시장 등이 함께했습니다. 김 지사는 원주가 경기도 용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예정지와 가깝고 원주의 편리한 교통 및 접근성, 풍부한 기반시설, 정주 여건 및 인력 확보 등 경쟁력이 있음을 내세우며 원주가 수도권 반도체 클러스터 확장의 최적지임을 강조했습니다.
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더라도 좀 뵙고 싶었습니다. <laughs>
김 지사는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지난해 국비 예산 이백억 원을 확보해 건립 추진 중에 있는 반도체 교육센터의 장비 구축 및 교육과정 운영 등 사업계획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삼성 측은 반도체 산업단지로서 원주의 입지에 대해 충분히 이해했으며 반도체 산업의 강원권 확장을 위한 제반 여건 조성을 위해 강원도와 지속적으로 소통 협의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은 반도체 산업의 핵심은 인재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강원도가 추진하는 반도체 인재 육성에 큰 관심을 표명했다고 도는 밝혔습니다.